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클래식 서버 연결이 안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지금 서버가 마탱이가 갔어요. 되는 사람만 되고 안 되는 사람은 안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근데 이게 보통 블리자드가 잘생긴 사람부터 입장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이제 클럽 가드 민키로. 그래가지고 접속이 안 되면은 일단은 흑운장과의 이 차이가 무엇인가, 예, 그걸 먼저 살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도로로 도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자, 이번 판에 only 탱크 한번 해볼게요. Only 땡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저희 thinking에 의하면. 자, 좋았어. 시즈 모드 눌렀나? 아직 안 눌렀어? 오케이. 이제 시즈 모드 눌러주고.
부속 건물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여기서 command 좀 계속 많이 지을 거예요. 왜 why? Command 지금 지어놔야, 아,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도 안 할게요. 포스 있게. 그러니까 지금 지어놔야 내가 나중에 그걸 할 수 있다. 자, 탱크를 비율을 많이 높일 수 있다. 아르바이트 가는지 안 가는지 눈으로 체크. 3땡이 먹었는지 체크. 오, 제법인데. 하긴 요즘에는 다 저 정도는 진짜 기본으로 하는 것 같아. 다들 하는 거 보면은. 그지? 진짜 저 정도는 다 기본인가 봐. 탱크가 좀 많은데. 스캔? 잠깐만, Psionic Storm이 나온다고? 아, 이건 싫은데, 나. Psionic Storm이 나오는 건 좀 싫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왜냐면은 너무, 너무 강력해, Psionic Storm은. 스캔! 센터다! 어디야? 왼쪽이라고? 설마 여긴 아니겠지? 맞네요. 레전드.
부속 건물 완성.
두두두둥 두두두둥. Psionic Storm zealot이 맞게 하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이래서 Psionic Storm이 싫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어? 난 이래서 스톰이 싫어요. 점사 점사 점사. 막았고요. 자, 업그레이드를 1도 안 해서 좀 약하긴 하다. 공업은 공방업 해줘야겠다. 아, 공방업은 해주고.
벌처는 되냈나요?
아이고, 새돌 원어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온다. 왜 이렇게 저돌적이야, 이 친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저돌적이야?
오케이, 막았습니다. 자, 후. 리페어해. 피 빠진 거. 피 빠진 탱크. 자, 됐다. SCV 한 개 더 뽑고 command 한 개씩 더 지어야겠다. 랠리. 아, 이걸 발견했어? 어떻게 알았노?
성해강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운장이형 부스 안 들어가시면 진짜 아무것도 안 들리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안 들립니다. 소리는 아예 못 들어요. 일체 못 듣습니다. 근데 단 들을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어요. 무엇이 있느냐? 바로 진동입니다. 진동. 예, 진동을 들을 수가 있다. 자, command center 여기 찍고 이제 병력이 여기 오겠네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나도 이게 병력을 좀 데리고 다녀야겠다 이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많은데?
미네랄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barracks. Psionic storm? 아파. 엄마, 아파라.
아군이 공격받고
아파라. 두둥, 두두두둥, 두두두둥, 두두둥, 두두두둥, 두두두둥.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자, 이제 여기서 zealot 3마리 있나요? 갔겠지? 아, 자, 여기 9시 먹었나요?
Nope.
못 먹었어? 요거 먹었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Yes.
먹었네요. 일단 이거 좀 지켜주고, 1번, 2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곧 있으면 200이거든요. 좋았어.
업그레이드 완료.
4번, 4번, 5번, 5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방 찍고 상대 주병력 위치만 checking하고. 여긴가? 여긴가? 안되지, 안되지. 리페어 할 건데 이거.
자, 이제 200이네요.
네, 흑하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너무 달달해.
팩에서 탱크 한 번에 나오는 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알았어요. 다음번 한번 보여줄게요. 이 다음 인구수 찍으면 퉁 퉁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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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둥퉁퉁. 이건 막았지? 일단 하나씩 치우자고, 청소를 하자고. 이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두둥 두두두둥 두두두둥. 여기 때려. 이제 상관없다. 어차피 나 한시 먹을 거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두두둥 두두두두둥 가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Psionic Storm 어마어마한데. 자, 이제 탱크 찍어도 되겠네요. 아! 나.
드디어 올 것이 왔군.